어, 구월 새벽 집회가 이제 한 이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구월 새벽 집회는 제가 명성교회를 개척하고 천구백팔십 년 칠월 육일에 개척하고 구월 새벽 집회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에 한 명도 없고 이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 스물다섯 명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특별 새벽 집회한다. 어, 버스 종점이고 또 주변에 아파트도 없고 이래서 농가주택으로 또 쭉 농사짓는 이 지역이 다 농사지었으니까 다니면서 새벽 집회한다고 좀 와달라고 이렇게 열심으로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새벽 집회를 알렸습니다. 그래서 어, 놀랍게도 그 한 달 동안 준비 기도를 하고 했는데 스물다섯 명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해서 어, 그래서 한 달 내내, 한 달 내내 집회를 했는데 많이 나온 날이 하루 있었는데 스물여섯 명, 뭐 적게 나온 날이 한 하루 이틀 있었는데 스물세 명, 네 명, 그러고는 계속 스물다섯 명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시작한 저희 교회, 저의 목회 철학은 낮 예배 얼마 나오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새벽기도 몇 명 나오느냐. 그래서 항상 그 숫자가 줄지 않도록 기도하고 새벽기도를 관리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삼월 달에 다시 오십 명 목표로 새벽기도를 한 달 동안 또 준비해가지고 연락하고 전도하고 이러는데 오십 명 나오는. 그래 새벽기도 일 주년 되던 그해 가을에는 구월 달은 백 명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봄 되니까 벌써 새벽기도가 이백오십 명. 이 년, 이 주년에는 새벽기도가 한 오백 명 나오고. 그래서 새벽기도를 그래서 이 부, 삼 부로 그때부터 만든 거예요. 그래서 새벽기도는 저도 살고 우리 가정도 살고 우리 교회도 살고 지역도 살고 이것이 전국으로 번지면서 뭐 나중에는 새벽기도가 뭐 한 팔 년 되었을 때는 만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연히 뭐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절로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 저절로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성장도 이루어져. 우리가 이 성전 지을 때도 여러분 아는 대로 새벽기도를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전 교인이 기도하게 만들어. 다 릴레이로 계속 한 분이 이걸 쓰, 하이바를 쓰고 기도하고 나가면 또 기도가 이어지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예수님이 새벽기도 하신 대로. 그래서 다른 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이 꼭 뭐 기도에 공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기도하면 우리가 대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게 하시기 위하여 기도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을 만들어서 이날을 나 만나자라는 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하고 나하고 만나자, 만나자. 가족이 저녁이 되면 만나듯이 하나님의 가족도 이렇게 만나야 돼요. 만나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축복을 받고 이 세상 우리가 나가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도우심과 은혜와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지난 주일에 헛되다라고 했는데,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했는데, 사업을 하든지 이제 우리가 스무 살까지는 열심히 이제 부모님 밑에 있다가 성인이 되면 자연스럽게 군에도 가고 직장에서 밖으로 가는데, 첫째 사람에게 속아야 돼. 그 경험이 없으면 안 돼. 속는 것이 재산이에요. 사람은 믿을 수 없다. 더구나 요사이는 얼마나 이 어려운 시대입니까? 이제는 부모가 자식을 고발하고 자녀가 부모를 고발하는 형사법으로 이걸 고소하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안 그래도 이렇게 갈등하는데 이게 법적으로 고발하게 돼요.
내가 감옥에 가도 자식은 살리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자식을 감옥에 가도록 고발하는 시대. 얼마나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데 점점 어려워져. 법은 우리를 점점 어렵게 만들어. 세상은 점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믿을 수가 없는 시대. 물질이 지배하는 시대가, 그전에는 물질이 지배하지 않았어요. 가정중심, 예, 윤리와 도덕, 우리 살아가는 삶 속에 기본에 충실하던 시대인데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지고 물질이 태산같이, 물질이 하늘을 덮어버렸어요. 물질 보이는 곳으로 사람이 가는 거예요. 다 물질에 눌려서 물질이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를 인도하는 사람이 정치도 아니, 물질 있는 곳으로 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만 있다면 살인이고 뭐 못할 일이 없는 시대. 오늘 사람에게 그렇지 않아도 사람을 믿을 수 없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안 믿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안 믿는다고 결혼을 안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안 만날 수 있어요? 그래도 만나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고 만나면 안 되게 됐어요. 기도해야 하나님이 모든 관계를 도와주셔야 돼요. 모든 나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관리해야지. 믿는 도끼에 발 찍힌다고. 저는 철석같이 믿던 분들이 뭐 다 나중 보면 엉뚱하고. 저도 친구가 있었는데 아, 나 몰랐어요. 성경에 대로 너 그 상처가 어, 너 팔에 그 칼자국이 어디서 나왔냐 물으니까 내 친구가 준 상처라 그랬어요. 친구가 칼을 가지고 나를 찌르는 거예요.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사람에게 우리는 속습니다. 세상에 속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믿을 수가 없어요. 언제 이거 변할지 모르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요. 그래야 세상에서 속지도 않고 사람에게 속지도 않고 다른 건 귀하지 않아요. 옷 적당하게 입으면 돼요.
적당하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랬잖아요. 집 사는데도 내가 가보지도 않아. 가봐라. 옷을 산다. 아무 때나 사면 되는 거예요. 자동차다. 아, 시켜가지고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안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만 가지 손해가 오는 거예요. 마귀는 바이러스인데 보이지를 않으니까 어디로 들어오는지 몰라. 천하가 다 이 어제 저녁에 말한 대로 병균이라는 바이러스는 보이지 않고 들어오거든. 악수했다가 또 들어오는 거. 같이 버스에 탔다가 그만 걸리기도 하고, 지하철 탔다가 또 걸리고. 어떻게 그걸 막을 수 있어요? 마귀의 공격을 막을 길이 없어요. 이 세상에 악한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는 요 조그만 틈이 있어도 들어오는데 동서남북 어디로 막겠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막아주십니다. 불병거 불말로 막아주세요. 요만한 틈도 없이 세멘트로 완전히 막아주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해야 돼. 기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바쁘시게 일하. 하나님은 천사가 많으시니까 저 하늘의 별보다 많으니까 뭐 얼마나 하늘의 천군 천사가 이 우주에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이 다 얼마나 마-, 너 머리털도 상 하나 안 상하게 하겠대. 너 머리털까지도. 너 좌우에 어떤 전염병이 있어도 너를 해칠 수 없고 너 좌편에 우편에 어떤 재난이 있어도 너를 해치지 않도록 하겠다. 예. 할렐루야. 기도가 귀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 지하 일 층에 가면 기도실이 또 있습니다. 로비에 그 커피점, 커피 있는 바로 그 옆으로 바로 그 자리가 기도하는 곳이에요. 우리 교회가 바쁠 게 없어요. 다른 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천하가 다 잘하려고 하지만은 지 인생 하나도 건강하기 어렵고 내 아이 하나 잘 기르는 것도 어려워. 그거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 왕들이 왕만 되면 그저 남을 죽이고 다 남을 없이 나중에 보면 지가 다 죽는데 다 자신이 죽는 거예요. 자기에게 오는 그 어려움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가정 입도 떼면 안 됩니다. 내게 언제 뭐가 닥칠지 모르는데 남의 교회 한마디도 하면 안 돼요. 제가 목사님들 목회하는데 뭐 한마디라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남의 교회 뭐 말할 거 없는데, 아, 제가 이러 전에 들으니까 강남의 어느 교회 목사님이, 아니, 큰 교회 목사님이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하더래요. 설교 시간. 그래서 내가 이분은 대학교 총장도 하셨고, 아니, 강남의 중심지에서 어떻게 교회를, 큰 교회를 한 나중에는 한 만 명 정도 모여요. 그러니까 장로교, 이분은 특별히 장로교에 대해서. 그래서 내가 전화를, 아니, 목사님, 목사님은 학교 교수로 오래 계셨는데 목회는 해봐야 알지요. 남의 교회 말하면 안 된다고. 목회는 해보면 하늘고 땅인데 벌써 조금 교인들 모인다고 그 만 명 언제 흩어질지 모르는데, 에이? 학자가 학교에 있다가 목회 현장을 어떻게 압니까? 전혀 모르는데. 여러분, 사업을 안 해본 분이 대학 교수라고 사업 잘하는 거 아닌데 해봐야 아는데 한마디 해줬어요. 목사님 섭섭해하는. 감히 나를, 내가 세계적인 학자인데 나보고 뭐 해봐야 안다고? 그래서 내가 한마디만 <laughs> 웃으면서 한번 해보시죠. 이 교회가 산산조각이 나는데 그냥 산산조각이 아니야. 그냥 난리가 나는. 이 십 년 넘게 환란이 몰아닥치는데 천하에 그렇게 비참하게 무너질 수 없어요. 교인이 산산조각 나는 거예요. 날마다 뭐 총회를 하면 그냥 수백 명 교인이 한 주일 내내 그 교회가 와가지고 데모하고, 양쪽 한 교회에서 총회 양쪽 도로를 다 점령해가지고 싸움을 십 년 넘게 하는 거예요. 십 년 넘게. 교인과 교인이 여기 천군 백군 같이 이렇게 싸움 붙어보세요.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기도. 남의 교회 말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남의 가정 말하면 사탄이, 오, 좋은 집이 생겼구나. 아니, 내가 어디에 또 새로운 집을 찾았는데, 아, 이 좋은 집이 생겼구나. 그래서 그 집으로 사탄이 일곱 귀신이 들어간다.
기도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어디든지 내가 사업을 시작하면 기도방을 만들어. 병원을 시작하면 병원이 하나님이 안 도우면 안 되는데 기도방을 만들어서 기도하게 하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게, 학교가 있으면 아니 대학에다가 기도방을, 총장실 옆에 기도방을 만들어라. 기도는 만능의 무기. 오는 것도 다 막아내고, 기도하는 사람은 손 들면 미사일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 손이 다 미사일이 이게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게 기도. 가정도 기도하고, 교회를 이렇게 여성교회나 남성교회 너무 봉사하고 모이다 보면 이 군대식이 되고 그러면 안 돼. 기도하는 시간을 자꾸 개인 기도 시간이 많아야지, 자꾸 모여가지고 뭐 떠돌이 별같이 막 돌아다니면 안 돼. 기도해야 돼. 기도. 눈물로 기도해야 돼. 눈물 많이 흘려. 우리 교회가 눈물을 도람통으로 쌓을 만큼 우리 교회가 눈물이 이만큼 만든 거예요. 하나님 눈물샘을 터지게 해서 눈물이 쏟아지게 몇십 년 흐르면서 이것이 교회를 이렇게 강단으로부터 말씀에 눈물이 없는 말씀이 안 되는 거예요. 눈물이 없는 예배가 안 돼요. 눈물이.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여러분, 다른 건 부족함이 없어요. 기도가 부족한 거예요. 내가 돈이 부족하다 그런 사람 없어요. 기도가 부족하면 만 가지 흉년이 오는 거예요. 만 가지 흉년이 기도에서 오는 거예요. 기도하면 만 가지로 풍성한 은혜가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나만 먹는 것이야. 남에게 줄 것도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많이 나누어 줄 수 있어요. 기도 안 하면 내 하나 살기도 아주 요만한 것도 따지는 거예요. 부모에게 하는 것도 요만한 걸 따지고, 이해관계 요만한 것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너, 너 가져라, 가져라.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또 주실 축복이, 앞으로 주실 축복이 있으니까 믿으면서 가는 거예요. 내게 있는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 기도하라고 보내주신 그게 천사예요. 고난, 질병, 그게 천사야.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는 다 어려움 있어야 산으로 가는 거고, 어려움 있어야 밤을 새우는 거지. 어려움이 없는데 누가 밤을 새웁니까? 고난이 있어야. 그래서 모든 고난은 나를 축복하기 위하여 주시는 천사예요. 예. 믿으시면 아멘. 그래야 기도문이 터지는 거예요. 기도문. 쫙. 조금 잘난 거, 예, 어제도 설교 들었지 않습니까? 조금 좋은 거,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금 더 배운 거, 요만한 덕 보는 거죠. 예, 대학이 조금 더 좋은 대학이다, 조금, 조금 덕 보는. 서울 산다, 인천 산다, 조금, 조금, 예. 명일동에 있다, 강남에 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기도하는 거 안 하는 거는 하늘과 땅, 하늘과 땅. 조금 차이가 아니에요. 기도 안 하면 강남서 언제 쫓겨날지 몰라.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여기 있다가도 뭐 강남 가는 거 그 돈 몇 푼만 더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장소에 대해서 전혀 더 좋은 곳 찾지 않아요. 기도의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은 좋은 아파트, 좋은 학군, 좋은 직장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삼성에 들어가는 거하고 다른 회사들은 차이가 얼마 안 돼요. 뭐 일 년에 뭐 한, 한 오천만 원 차이 있나? 기도하면 한도 없이 주시는데, 한도 없이. 예. 할렐루야. 예. 기도하는 차이는 어마어마한데, 그래서 그런 일에 경쟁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건 네 가져라. 네 삼성 들어가라. 난 여기 들어가겠다. 왜? 기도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저희 교회가 다른 모양을 내면 안 됩니다. 기도하는 교회, 새벽을 깨우는 교회. 구월 새벽 집회가 감사하게도 사십사 년째예요 지금.
우리 제가 천구백팔십 년 개척했지만은 서울 온 것은 칠십 년에 온 거예요. 제가 있던 노회가 강남 한강 이남에 있는 영등포, 수원, 노량진, 강남, 성남, 여주, 이천, 시흥, 안양, 이게 다 같은 노회. 경기도 전체가 같은 노회. 그러니까 제가 그때는 뭐 전부 그 어른들하고 같이 이렇게 얼마나 컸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예. 우리 교회가, 저는 내가 모든 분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우리 교회가 그것 때문에 산 거예요. 그것이 우리 교회를 지금 이만큼 든든하게 한 거예요. 여러분도 어려움이 없었으면 안 돼. 저도 어려움이 없었으면 노후에 내가 아이고 다 나 목회 이제 다 했으니 나도 이제 놀자, 나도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자 그랬더라면 내 노후가 큰일 날 뻔했어요. 내가 더 긴장하면서 그 어려움이 나를 살려. 담임 목사에게도 마찬가지. 지금 목회 시작이나 다름이 없는데 앞으로 칠십, 팔십, 구십 지나놓고 보면 우리 교회 처음에 이 어려웠던 것 때문에 주의 종이 자세가 달라져. 자세가 달라. 응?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저는 한 번도 그 사람들 막 소송하거나 욕하지 않았어요. 내가 설교할 때도 헤이, 저주 받아라고 망해라고 나쁜 소식 한 번도 안 했어요. 또 기도해도 그분들을 기도하고 그래요. 왜? 아, 다 천사다. 그분들이 우리 교회 다 겉으로 이 교회에 지은 이 건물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믿을 수 없어요. 이 많은 교인은 한순간에 떠나갈 수 있어요. 예수님도 다 배반하고 다 그랬는데 누굴 믿어요? 한순간에 한순간. 목사님, 목사님, 그건 한순간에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 지켜줘. 하나님 외에는 절대로 믿을 리가 없어요. 이 세상 어디에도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음. 나를 둘러싼 것이 다 흩, 대통령 둘러싸고 있는 사람 몇 년 지나면 다 흩어져. 아무도 없어요. 나를 도와주리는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온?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라. 이번 구월 새벽 집회 집중 기도하세요. 주여, 이번 집회에 큰 은혜 받게 하소서.
큰 능력 주옵소서. 큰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고 준비, 조금만 시간 있으면 내 방에 들어가, 안방에 들어가서 기도. 손들 불 꺼놓고 손 들고 기도하고 늘 기도에 힘써요. 기도만이 우리 민족이 살 길이고 한국교회 살 길이고, 앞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한국교회 희망이 없어요. 지금 기도가 끊어졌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밤새워 기도하는데 한국교회 문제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기도하지 않아요. 주의 종들이 기도하지 않아요. 모였다 그러면 호텔에 모이고 다 기도 동산이 무너졌어요. 기도원에 가는 길이 다 막 가시밭길로 다 엉겅퀴로 다 덮였어요. 기도실이 다 죽었어요. 그러면 아무 능, 교회 능력 없는 거예요. 탱크로 밀어버리면 그냥 교회 다 무너져요. 기도하는 교회는 어떤 적군이 와도 들어오다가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네. 우리 교회 기도하는 교회, 이번 구월 새벽 집회 처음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여 주여 살려주옵소서, 은혜 주옵소서.